자, 그래서 일 학기 파트는 이제 문제 따로 풀어가지고 오면 되고요. 지금은 이 학기 파트에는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 여기가 그 에너지 전환과 보존 단원이 크게 두 개야. 앞부분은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이고 뒤쪽 부분이 전기 에너지거든. 근데 이것도 완전히 단원이 별개인데 하여튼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야, 사실 항상. 역학적 에너지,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배웠으면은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랑 이어져야지 나는 좀 순서에 맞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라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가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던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 두 가지를 통틀어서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는데 이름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자, 요렇게 롤러코스터 운동으로 우리가 좀 해석을 하면은 내려올 때 생각해봐. 내려오면은 높이가 점점 어떻게 됩니까? 낮아지죠. 그렇죠? 위치 에너지가 감소해. 근데 내려오면서 속력은 어때? 점점 빨라지잖아. 그치? 너네 경주월드 가봤니? 아, 수학여행할 때 가, 뭐 한, 갈, 거기가 우리나라에서 익스트림으로는 최고라면서. 아니야? 그런 거 타러 간 거 아니었어? 그냥 하여튼 부산 롯데월드도 있는데 경주월드가 그거 이제 막 그 무서운 놀이기구로는 이제 제일 잘 돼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놀이기구의 원리 같은 게 다 이런 것들이거든. 내려오면서 속도가 점점 빨라지잖아. 그러니까 내려오면은 위치 에너지는 감소하고요. 운동 에너지는 증가한단 말이야. 근데 이 감소하는 위치 에너지랑 증가하는 운동 에너지가 똑같아. 올라가면서 속도는 점점 어떻게 돼? 느려지잖아. 그러니까 올라가면은 운동 에너지가 감소하는 거고요. 동시에 위치 에너지는 어떻게 해? 증가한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은 이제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의 총합이 똑같다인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여기 막 이런 이론적으로 보는 거는 사실 별 의미가 없고 여기가 내가 원하는 풀이 방법이 있습니다. 자, 뒷장 넘겨봅시다. 뒷장. 그래서 오십구 쪽에 삼 번 문제 볼 겁니다. 오십구 쪽에 삼 번 문제를 가지고 해석을 해볼 건데 공이 지면으로부터 높이 이 점 오, 이 킬로그램짜리가, 이 킬로그램짜리가, 이 킬로그램짜리 공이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얼마만큼? 이 점 오 미터 높이에 올라와 있는 상황이야. 얘를 떨군대. 얘가 A의 상황이고 이 친구가 떨군 다음에 이제 B의 상황이거든요. 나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풀 때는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그냥 모든 점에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를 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꼭지점에 있을 때 위치 에너지를 우리가 이피라고 했었죠. 에너지 포텐셜. 운동 에너지를 에너지 kinetic이라고 했습니다. 이케이라고 했었지. 이피의 경우에는 어떻게 구합니까? 는 엠지에이치 한번 써주고요. 는 이 곱하기 중력가속도가 구 점 팔, 아무 말도 없으면 구 점 팔인데 구 점 팔로 쓰면 되겠네요. 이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이 점 오니까 얼마입니까? 계산하면은 얘도 머릿속에 여기도 자, 이 곱하기 구 점 팔을 먼저 하면 별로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거는 해석을 할 때 오지로 해석하는 게 현명해요. 구 점 팔을 다시 G로 뺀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해. 근데 자, 구 점 팔, 십구 점 육, 이십구 점 사, 삼십구 점 이, 사십구, 오십팔 점 팔까지는 외워두는 것을 권장. 얘네들은 되게 많이 나오거든. 이 숫자들이 익숙해져야 돼. 그러니까 이거 할 때도 구 점 팔을 더한다는 느낌보다는 십 빼기 영 점 이, 십 빼기 영 점 이. 그러니까 더하기 십 빼기 영 점 이, 더하기 십 빼기 영 점 이, 더하기 십 빼기 영 점 이로 하면은 훨씬 더 내가 수월하게 계산 처리가 되기는 하거든요. 곱하기 여기 오십팔 점 팔이야. 오십팔 점 팔까지는 조금 기억해두면 좋기는 해요. 그래서 얘가 얼마입니까? 사십구 줄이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중등부잖아. 근데 이게 또 중등부 때랑 고등부 때랑 우리가 과정을 비교를 해보면은 중등부 때는 저 구 점 팔에 환장을 하거든요. 중등부는 무조건 구 점 팔을 써야 돼. 근데 고등부에 가게 되면 구 점 팔이 중요한 게 아니야. 구 점 팔은 그냥 어차피 상수니까 구 점 팔이 아니라 나머지들의 관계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 그래서 이거를 오지라고 바꾸고 사십구 줄이라고 쓰는 게 되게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도 근데 마찬가지야. 이거를 구-, 여기를 이제 구 점 팔을 곱해서 사십구 줄이라고까지 안 가고 사실 오지 상태로 냅두고 문제를 마무리 짓는 게 조금 더 수월하기는 해요. 내가 데리고 다닐 때. 여기는 그러니까 딱 떨어진데 이게 막 삼십팔 점 팔 아니 삼십구 점 이, 오십팔 점 팔 이렇게 나오면은 오십팔 점 팔로 데리고 다니기보다는 육지로 데리고 다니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는 거지. 나중에 문제 풀면서 보여줄게. 자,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곱하기 M 곱하기 V의 제곱인데 처음에 정지해 있다고 주어, 조건이 주어져 있잖아. 그럼 얼마입니까? 영 줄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얘네 둘을 합한 게 역학적 에너지인데 역학적 에너지가 다 해서 얼마야? 토탈 사십구 줄이다라는 거지. 맞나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점에서 나는 역학적 에너지를 정확하게 구할 수 있을 거야. 이 역학적 에너지가 어느 지점을 잡던지 간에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땅바닥에 도달했어. 이 P야. 자, 땅바닥에 도달했으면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얼마입니까?
영 아니야? 위치 에너지가 얼마겠어? 엠지에이치니까 영 줄이 돼. 운동 에너지는요, 이케이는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인데 현재 우리는 모르니까 일단은 물음표를 해놓고, 이거 서순이 되게 중요해. 둘을 더한 게 얼마가 돼야 된다? 사십구 줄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 그쵸? 그럼 둘을 더한 게 사십구 줄이면 어, 얘는 몇 줄? 얘가 사십구 줄이겠네. 괜찮나요? 그래서 지면에 도달하였을 때, 지면에 도달하였을 때 운동 에너지는 사십구 줄인 거고요. 그럼 이제 마무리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분의 일 곱하기 질량이 얼마? 이네. 이 곱하기 V의 제곱이 사십구래. 그럼 V는요? 칠이네요. 지면에서의 속도도 칠 미터 per sec라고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괜찮나요? 이런 식으로 문제 흐름이 풀리는 거야. 그래서 구 번 문제만 따지면 이렇게 이제 푸는 거고요. 아마 속력 구하는 건 안 나와 있긴 해. 이건 아마 뒤에서 나오라고, 나오라고 할 건데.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 자, 높이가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이 미터 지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똑같아. 이피랑 이케이를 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내가 구할 수 있거든요. 이피는요, 엠지에이치니까 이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이잖아. 얘가 이제 얼마가 돼? 이거를? 자, 여기서 이거를 계산을 하면 삼십구 점 이가 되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자, 삼십구 점 이 줄이기는 해. 근데 이거를 사 지라고 냅두는 거야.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이케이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M 곱하기 V의 제곱인데 현재는 모르잖아. 그러면 이제 숫자로 보면은 내가 얘네 둘을 더한 게, 얘네 둘이 더한 게 얼마가 돼야 돼? 사십구 줄이 돼야 되잖아. 그렇잖아? 그럼 삼십구 점 이랑 사십구를 빼면 되겠네. 정확히 사십구에서 삼십구 점 이를 빼면 얼마가 나옵니까? 구 점 팔이 나와. 그래서 빼면 됩니다만 너네는 계산을 못합니다. 여기에서 내가 사 주로 데리고 다니면 장점이 뭐냐? 어, 사십구 줄이 몇 주야? 몇 주야? G가 구 점 팔인 건 알죠? 그쵸? 사십구 줄이면 몇 주야? 오 지잖아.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마가 돼야 돼? 오 지가 되려면 얘가 그냥 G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G니까 구 점 팔 이렇게 나오면 훨씬 더 내가 수월하다는 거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약간 수학에서 조금 복잡한 덩어리들이 등장을 하잖아. 그 복잡한 덩어리를 문자로 이렇게 퉁 쳐가지고 치환해서 문제 푸는 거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괜찮나요? 그러니까 요거를 내가 지금 이제 우리 문제에 있는 구 페이지에 있는, 그러니까 저 뭐 몇 번이었어? 그 삼 번 문제를 가지고 해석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그냥 일반적인 유형의 문제 푸는 방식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너네가 필기할 때 하얀 색깔로 된 거를 먼저, 이거는 옆에다 따로 빼놔야 돼. 얘는 옆에, 옆쪽에 따로 좀 빼놔주고, 요렇게 요렇게 하고요. 빨간색을 추가해서 쓰는 느낌으로. 우리 필기노트 동 만들었니? 어.
만들어 그 모아.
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어디 모아놨, 놓으면은 뭐 찝는 걸로 해서 찝어 놓든지 뭔가가 이제 묶어놓은 게 있어야 되거든. 오늘은 필기를 이거를 오십구 쪽 왼쪽에 따면 되고, 동우는 따로 에이포 안 줄게. 여기다 같이 오십구 쪽 왼쪽에 따면 되고, 지우는 이제 우리 필기 노트 하는 데다가 추가로 이어서 좀 적어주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요게 역학적 에너지 보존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용은 이게 끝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요거 가지고서 문제 푸는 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정리하고, 정리 다 되면은 이제 문제 몇 가지 풀면서 되면 될 거야. 아마 내 생각에 여기까지가 시험 범위일 것 같아. 그 너네 동, 너네가 그 생물이 안, 그러니까 화학이 안 나오는 대신에. 자, 지금 푸는 게 육십이 쪽에 사 번 문제죠. 근데 육십이 쪽에 사 번 문제는 우리가 칠판에 써져 있는 거랑 같은 유형이야. 그래서 한 번 더 써야 돼. 앞에 썼다고 그냥 보고 띡 하지 말고 한 번 더 써야 됩니다. 요거 써져 있어야 되고요. 요거 요거 똑같이. 그 다음에 뭐가 써져야 되냐? 높이가 몇 미터짜리? 영 점 오 미터 지점에 있대. 그럼 이 지점에 대해서 이피는 엠지에이치는 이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영 점 오니까 이거를 구 점 팔이라고 해도 되지만 나는 일 지 구 점 팔 줄 이렇게 썼으면 좋겠다고. 둘 다, 둘 다. 자, 그러면 이케이가 운동에너지잖아? 이케이는 알아 몰라? 모르죠? 속도를 안 나왔어. 현재는 물음표인데 둘을 더했을 때 사십구 줄, 그러니까 오 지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렇잖아. 전체 역학적이 사십구 줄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사 지, 그러니까 삼십팔 점 팔 줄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괜찮나요? 이렇게 그림이 나오는 경우에는, 그리고 오, 분필 떨어뜨릴 뻔했네. 그림이 나온 경우에는 그림에 맞춰서 그려줘야 되고요. 그러니까 그림에 맞춰 체크해주면 되고, 그 밑에 오 번 문제의 경우에는 그림이 나와 있진 않죠. 하지만 이 오 번 문제의 상황을 그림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 오 번 문제는 오른쪽에다가 떨어지는 그림 그려놓고, 이 그림이겠지, 요 그림, 요 그림. 요 그림을 우리가 그릴 수 있을 거잖아. 그치? 요 그림을 그려놓고 오 번 문제는 푸는 겁니다. 풀어봅시다. 그 밑에 오 번 문제까지.
자, 사 번 문제, 오 번 문제 봅시다. 오 번 문제도 내가 원하는 풀이 과정이랑 이랑 똑같이, 내가 원하는 풀이 과정이랑 똑같이. 그래서 제일 처음 시작은 똑같이 따라하는 데 있어. 내가 이거를 똑같이 따라하면서 스타트를 끊는 겁니다. 그럼 보면은 어떻게 이제 처리가 될 것이냐. 마이크 차고 있지? 자, 그림을 그려야 돼. 처음에 질량이 이 킬로그램짜리 물체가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십 미터 지점에 떨어 올라가 있다고 돼 있잖아. 그러면 이 지점의 이피는 엠지에이치니까 어떻게 돼? 이 곱하기 G 곱하기 십이어서 이십 지고요. 그래서 백구십육 줄입니다. 그러니까 백구십육 줄이 이십 지라는 걸 내가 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요거 이십 지로 바꾸는 게 킥이야. 이게 너네가 지금 동일한 학년대에 있는 애들이랑 그 차이점, 그리고 이제 그게 있잖아. 그 이게 내 잘난 척이긴 할 텐데 어쨌든 나는 이제 그 생각을 하거든. 나는 그러니까 그 수학도 중등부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이랑 고등부 문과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이랑 고등부 이과 수능을 치는 선생님들이랑 그 페이가 아예 다르거든. 학원가 입장에. 학원에서도 이제 선생님들을 사용할 때 이렇게 월급을 지불하고 이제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수능 이과 일 등급, 이 등급을 배출할 수, 일 등급을 배출할 수 있는 선생님이랑 그냥 이제 중등부 평범한 선생님이랑 몸값이 한 십 배 정도 차이가 나. 어, 뭐, 그러니까 몸값 차이가 엄청 많이 나거든. 수능 일 등급 문제, 그러니까 수능 킬러 문제를 풀고 애들이 일 등급을 만들어서 배출시킬 수 있는 선생님들은 이제 단가가 많이 세단 말이야. 근데 그 중등부 선생님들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치, 조금 더 인원이 많다 보니까, 인원이 많다 보니까 이제 비용차가 많이 나는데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거든. 과학도 비슷해. 근데 이제 중등부 과학만 하시는 분이랑 고등부 과학을까지 하시는 분이랑 거기에 이제 플러스 이제 고등부에서도 그 물화생지가 네 과목이 있잖아. 근데 이 네 과목을 다 잘 다루는 거는 어, 모르겠어. 난 솔직히 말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이제 나는 물리랑 화학 두 개는, 물리는 고등학교 때 이제 과학고는 한 과목 집중 이수하니까 그거에서 한 거고, 화학은 학원 일 하면서 시작을 해서 한 거긴 한데, 둘 다 어쨌든 수능 문제를 내가 푸는데 일 등급 무리 없이 시간 내서 풀고 나오고, 그 다음에 나랑 수업한 친구들 중에서도 일 등급 나온 친구들이 있고, 수능고 친구들 중에서. 이제 그래가지고 좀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건데, 이 풀이가 중학교에서는 이 풀이를 볼 수가 없을 거예요. G라고 표현하는 걸 좀 찾기가 힘들 건데, 너네가 이걸 이십 지라고 표현을 하고 데리고 다니면은 문제 풀 때 남들보다 조금 더 우위에 설 수 있는, 이게 이제 고등부에서 사용하는 기법들이니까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이 케이는 정지했으니까 영 줄이죠. 따라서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야? 백구십육 줄입니다. 머릿속에 이십 줄이란 생각은 하고 있어야 돼요. 높이가 오 미터 지점이래. 그러면은 이 킬로그램짜리가 오 미터 높이에 있으면은 이 피는요, M 곱하기 G 곱하기 H니까 이 곱하기 G 곱하기 오여서 십 지가 되잖아. 그래서 십 지니까 구 점 팔, 구십팔 줄인 거야. 그러면 이 케이는요? 아니, 두 개 다 더해서 몇 G니까? 이십 지니까 십 지가 될 것이고, 그래서 얼마가 돼? 구십팔 줄이 된다고요. 바닥에 도달했어. 바닥에서는 이 피가 영. 아, 그럼 이 케이가 몽땅 다 누가 돼? 백구십육 줄이 되겠구나. 두 개 더해서 얼마니까? 백구십육 줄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돼야 되니까. 여기에서 단 하나도 빠져있으면 안 돼. 이 풀이 과정이 다 이렇게 똑같이 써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 풀 때 지우는 똑같이 쓴 것 같던데? 음? 근데 내가 문제 풀 때 혹시나 조금 다르게 쓴 게 있다면 이렇게 고쳐 주셔야 됩니다. 괜찮나요? 자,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 문제가 십이 번 문제입니다. 오늘 십이 번 문제까지 하고 마무리 좀 지어 볼게요. 요거 정리해놓고 보는 거야. 요거 정리하고 십이 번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십이 번 문제는 식으로만 계속 내가 원하는 거는 그냥 여기 있는 것만 이제 공식처럼 뚝딱 대입해가지고, 이거 내가 봤을 때 내가 그 나도 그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 작년, 아, 재작년이다. 재작년에 다른 데서 수업을 했을 때 어디서 이게 수업을 좀 듣고 왔나 봐. 그래서 시험 보기 한 달 전인가에 왔는데 이거를 무슨 공식처럼 해가지고 여기다가 질량이 얼마고 속도가 얼마고 넣어가지고 그냥 이제 그냥 기계적으로 계산만 해서 뽑아내는 친구가 있더라고. 그거 말고 운동을 상상을 해보자. 그림을 자꾸 그려봐야 돼. 내가 질량이 일 킬로그램짜리 물체를 위쪽으로 올렸대. 얼마로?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속도로 던져 올린 거야. 그럼 이게 위로 뿔뿔뿔뿔 올라가겠죠. 가면서 속도가 점점점 어떻게 되겠어? 느려지겠지? 그 다음에 꼭지점에 도달할 거야. 그럼 꼭지점에 도달해서는 얘가 이제 멈춘단 말이야. 그렇지 않겠어? 그럼 이 피, 이 케이 중에서 어디를 먼저 하냐? 그러니까 여기는 이 피 알아 몰라? 몰라. 높이를 모르니까. 이 케이는요 알아. 영이야. 얘는요 이 피가 영이야. 이 케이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구 점 팔의 제곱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 구 점 팔 곱하기 구 점 팔을 하면 안 됩니다. 이 상태로 냅둬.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문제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야. 구 점 팔 곱하기 구 점 팔 하면 너무 더럽잖아.
그렇잖아. 더러운 거, 이것도 그리고 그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 내가 중등부보다는 고등부 수업할 때 조금 더 많이 얘기하는 건데 더러운 게 나오잖아. 계산이 더럽잖아. 하기 싫잖아. 뒤로 미루면 돼. 이 상태로 놓고 뒤로 미룹니다. 구 점 팔이 부담스럽다. 뒤로 데리고 다니면 돼요. 어? 그러면 여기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냐? 이분의 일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구 점 팔이라고 그냥 쓰면 된다고 이렇게. 얘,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가 영이고 운동 에너지가 이거니까 얘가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되는 거지. 맞나요? 그러면 는 M 곱하기 G 곱하기 H인데 역학적 에너지가 이거잖아? 위치 에너지가 몽땅 다 이게 되지 않겠니? 는 이분의 일 곱하기, 아니지, 미안. 질량이 일 킬로그램지, 일, 일, 일 킬로그램지. 그러니까 얘가 는 이분의 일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구 점 팔인데 그러니까 이게 그럼 질량이 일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이분의 구 점 팔이 돼야 되지 않겠니? 그래야, 그러니까 다시 이게 요거는 역학적 에너지에 관한 단어고요. 그쵸? 요거는 이제 질량이 일 킬로그램, 얘가 이제 높이가 해당하는 거잖아, 따지고 보면은. 그래서 높이가 사 점 구 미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흐름을 조금 이해하겠나요? 그러니까 이게 익숙해지면은 장점이 어떻게 되냐. 문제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다 그릴 수 있어. 결국 이거 하는 거 뭐 하는 거야? 공 던졌다 던졌다 밑으로 던졌다 이거밖에 안 한단 말이야. 다 이 그림으로 해석이 된다고요. 알겠나요? 그림이랑 풀이과정 정리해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가 되, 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그 옷, 그 우리 앞에 삼 다시 일에 있는 역학적 에너지 문제 있잖아. 거기를 조금 풀어볼 거야. 음. 그래서 이 부분은 다음 주에 수업 시간에 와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은 조금 더 나랑 다룰 거고, 이제 토요일 날에는 그냥 일반 역학적 에너지 문제를 풀 겁니다. 일 에너지 쪽 부분을.